여러분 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완전 철면피에다가 그지 같은 오늘 저녁에 밥을 굶었나? 어? 그래가지고 정신이 살짝 혼미한 건가? 뭐 아무튼 그런 어, 그지 같은 아짐이 한 분 모시고 왔습니다. 음. 제목, 전날 바람 피우다 이혼당하고 지금까지 완전 개 그지처럼 살았는데요. 부자인 전 남편은 재혼을 한다고 하네요. 이 결혼 엎어버리고 제가 재결합하고 싶어요. 원제, 전 남편과 다시 합치고 싶습니다. 제목 그대로예요. 솔직히 제가 지금 너무 힘들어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이혼을 한 전 남편과 다시 합치고 싶습니다. 아니, 정확히는요. 저도 그렇고 이 남자도 그렇고 아직은 서로를 그리워하는 그런 게 분명 있거든요. 그랬는데 어떤 망할 년 하나가 거길 끼어드는 바람에 지금 그 모든 것들이 다 물거품이 될 판국입니다. 하, 진짜 너무 답답하고 사람 미쳐버릴 것 같아요. 허니 욕이든 뭐든 좋으니까 제발 조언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제 나이 지금 현재 서른여덟 살이고 전 남편은 마흔입니다. 아이도 하나 있는데 딸이고요. 엄마인 제가 키우고 있는 중이죠. 일곱 살이며 이혼은 약 이 년 전에 했습니다. 여하튼 이혼 후에 양육비 꼬박꼬박 잘 들어오곤 있는데 문제는 제가요 배운 게 없어서 하는 일이 좀 보잘것없거든요. 그래서 월급이 이백을 겨우 넘기는 수준이라 아이랑 둘이 같이 살기엔 너무 팍팍합니다. 아, 물론 저희 부모님이 좀 돕긴 하지만 당신들도 그닥 여유가 없어요. 그리고 이혼 사유, 일단 제 잘못이 크긴 했지만 솔직히 전 남편도 결코 만만치 않았습니다. 처자식인 저희들과 저랑 딸 그리고 집안 항상 나몰라라 하고 일을 핑계로 맨날 일찍 출근하고 귀가는 늦게 하고 그리고 출장이 너무 많았어요. 그렇게 맨날 밖으로만 돌았으며 그냥 그렇게 돈만 갖다 줬어요. 돈만. 그래서 그래서 제가 살짝 눈이 돌아가지고 아주 잠깐 다른 남자를 만나기도 했었고요. 물론 이거는 별거 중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리고 그 이전에 결정적으로 제가 저희 가정을 그러니까 경제적 파탄에 가깝게 몰고 갈 정도로 <laughs> 소비를 좀 심하게 하긴 했습니다. 네, 맞아요. 이건 백 퍼센트 제 잘못이 맞습니다. 사실 전 남편이 월 평균 칠백 이상을 벌어다 줬지만 좀 적을 때도 있었어요. 근데 많을 때는 한 구백 정도. 최소 칠백은 벌어다 줬다 이거죠. 음. 그렇게 이혼하기 전까지 결혼 생활 약 사 년 반 동안 제가 저축한 돈이 마이너스 천칠백이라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거를 알게 된 전 남편이 나가라며 이혼을 하자고 했지만 저는 그럴 수 없다 하고 계속 버티고 버티면서 매일 싸우고 말 안 하고 몇 개월을 그렇게 각방을 쓰며 지내왔는데요. 이게 너무 답답한 거예요. 그래서 그냥 애 데리고 나왔거든요. 그랬는데 여기서 진짜 큰 문제가 터진 게, 그러니까 친정에서 약 오 개월 정도 지내는 동안 새로운 남친이 생긴 걸 전 남편에게 들켰고 그 길로 얄짤없이 바로 이혼당했습니다. 사실 이때 아이를 뺏길 뻔했는데요. 당시 저희 아이가 너무 어렸고 또 엄마가 꼭 필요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정말 부끄럽지만 이땐 제가 직업도 뭣도 없어가지고 아이라도 없으면 진짜 큰일 날 상황이라 몇 날 며칠을 울고 매달려 겨우 데려올 수 있었습니다. 근데 사실 그래요. 전 남편도 별 수는 없는 게 워낙에 출장이 많아서 사실 아이를 키울 수 있는 형편이 안 됐죠. 그래서 못 이기는 척 제 부탁을 들어준 거예요. 또 빚도 그 천칠백만 원 탕감해줬고요. 어쨌든 애는 잘 키워야 하니까. 여하튼 이혼 후에 제 삶은 절대 녹록지 않았습니다. 이혼녀라는 딱지도 너무 싫었고요. 거기다 저희 친정 부모님은 창피하다며 이사도 하셨는데 제가 일하는 동안 애를 맡아 키워주셔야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저도 따라가야 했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요 사실 배운 게 없어요. 뭐 처녀 때 잠시 부동산 경리 해본 게 전부입니다. 그래도 어찌어찌 작은 회사에 입사를 하긴 했는데 하, 이건 뭐 버는 것보다 나가는 게 훨씬 더 많네요. 진짜 너무 힘들었습니다. 왜 이래? 아니 힘들어요. 여하튼 저는요 딱히 재혼을 할 생각이 없었고요. 또 이제 슬슬 저희 아이가 초등학교에도 들어가야 하니까 아무래도 아빠가 있어야 될 것 같아 잠시 아니 아빠가 있어야 할 것 같아서 다시 잘해보려고 자존심이고 뭐고 다 접고 애를 앞세웠는데요. 그러니까 정말 부끄럽지만 제가 늘 아이한테 시켰습니다. 아빠 볼 때마다 아빠랑 같이 살고 싶어 라고 말해야 해. 알았지? 그리고 이게 <laughs> 그리고 이게 어느 정도 성과가 있었나 싶었는데 제가 처음에도 말씀을 드렸듯 어디서 여우가 하나 끼어들어가지고 이 모든 걸 다 망쳐버렸습니다. 암만 그래도 아이한텐 진심인 사람이었는데요. 결국 그런 자기 자식 앞에서도 돌아서 버리네요. 지금 안 그래도 저희 오빠도 그렇고 부모님도 그렇고 빨리 다시 합치거든, 아니 빨리 다시 합치든가 그게 아니면 당장 집을 나가라고 하는데 아씨 웬 거지 같은 년이 하나 끼어들어가지고 사람 돌아버리겠어요.
제가요 좀 알아보니까 그 여자 나이는 서른두 살이고 처녀라고 하는데 이번 십이월에 결혼을 할 거라고 하네요. 아니 진짜 얘도 제정신이 아닌 게 아직 한창인 나이에 돌싱이랑 결혼을 하고 싶은 걸까요? 진짜? 아니 왜 이래? 어? 아, 여하튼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저요, 이 사람이랑 반드시 재결합을 해야 하고 그렇기 때문에 무슨 수를 써서라도 저 결혼 확 엎어야 할 것 같은데 도무지 방법이 떠오르질 않습니다. 전에 어떤 사람이 저랑 비슷한 문제로 이혼을 당했다며 전 남편 욕하는 걸 올리니까 그때 많은 사람들이 욕댓글 달았는데요. 그런 만큼 저도 개쌍욕 먹을 거라는 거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간곡히 부탁드리는 건데 무조건적인 욕만 하지 마시고 저희 아이를 생각해서 조언 좀 해주세요, 제발. 저요 진짜 전 남편하고 다시 합치고 싶어요. 방법을 좀 알려줘요. 댓글 일 번. 아니 너님은 누가 뭐래도 최악의 불륜녀 출신의 완전 거지 같은 이혼녀인데 뭐 어쩌라고, 어쩌라는 거야 우리한테. 애 앞세워 그 더러운 면상 들이밀다가 결국 자식까지 애비에게 외면받는 구박덩어리로 만들지 말고 주는 양육비나 꼬박꼬박 고맙게 잘 받아라. 내 분명 장담하는데 너한테 좋은 소리 해주는 사람 여기 단 한 명도 없을 거다. 아니 미친, 어? 남편이 벌어다 주는 돈 그 다 써가지고 없애버리고 그도 모자라 별거 중에 바람까지 핀 년인데 그 더러운 버릇이 어디 갈까? 아이씨, 침 뱉고 싶다. 이 번. 제 주변에도 이런 여자 하나 있는데요. 아우 미친년. 이혼당한 건 물론이고 결국 저희들 친구 모임에서도 빼버렸죠. 남편이 돈 잘 벌어다 줄 때는 친구들 하인처럼 보고 바람 피우다 걸려 혹들 달고 그대로 이혼을 당하나 싶더니 그럼에도 개버릇 남 못 준다고 이놈 저놈한테 가랑이 쳐벌리며 살다가 결국엔 전 남편이 최고라는 걸 뒤늦게 깨닫긴 했지만 사실 이 글에도 나오다시피 능력 있는 남자들 비록 돌싱이라 해도 새 출발하는 거 진짜 쉽거든요. 그러니 지가 뭐 어쩌겠어. 그냥 인생 똥 됐죠. 삼 번. 아, 정말 재밌어요. 쓰니의 이 그지 같은 인생. 그 누구야? 옛날에 꽁꽁맘인가 땡땡맘인가 한때 유행했던 그 미친 여자가 떠오르네요. 유명했던 그 여자 전남편 재혼녀한테 욕하고 지랄하고 염병하고 그러다가 나중에 눈물을 삼키며 애를 보냈니 어쨌니, 그래도 안 통하니까 애들 때리고 학대해가지고 전남편 찾아오게 만들어 못살게 굴고 그렇게 그 가정 깨고 지가 들어가려고 발광하다가 결국 아동학대로 애들 다 뺏겨 시궁창이 돼버린 여자. 소, <laughs> 솔직히 그 당시엔 이거 주작 아니야? 싶었는데 아니더라고요. 세상에 진짜 별의별 일이 다 있다 싶었는데 지금 이 순간 오늘 그런 걸 또 보니까 생각이 좀 달라집니다. 어째 미친 것들이 진짜 너무 많아. 아 진짜 많이 존재해. 어, 그지 같아.
<clears throat> 사 번. 아니, 진짜 이해가 안 되네. 남편이 엄청 잘 벌어주고 또 보니까 친정에 퍼준 것도 아닌 것 같은데 도대체 뭔 짓을 해야 저 많은 돈 다 날리고 마이너스로 만들 수가 있는 거지? 뭘까? 혹시 뭐 비트코인 투자했다가 날린 건가? 그런 건가? 대댓글. 원래 돈이란 게요, 작정을 하고 써버리면 한도 끝도 없지요. 특히 저런 그지 같은 부류는 한 달에 십억을 줘도 충분히 쓸 수 있을 겁니다. 깔깔깔깔. 이 번. 아, 물론 그건 저도 아는 거지만 그래도 평균 칠백 이상, 많을 땐 구백이나 벌어다 주는데 진짜 크게 양보해서 그래 뭐 저축은 안 했다 쳐요. 근데 최소 빚은 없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어서 말이죠. 이게 말이 돼? 삼 번. 저희 아버지 직장에 아는 분도 그래요. 월 칠백 벌어다 주는데 마누라가 저축을 일도 안 하고 나중엔 그도 모자라 빚까지 지고 난리가 났다 하더라고요. 그런 사람들 보면 같은 옷인데 색상별로 따로 사고 구두, 가방, 모피 등등등 별의별 지랄을 다 합니다. 술도 엄청 많이 마시고요. 사치에 극을 달리더군요. 결국 가정경제 파탄의 책임으로 이혼당했지만 음, 얘처럼. 사 번. 아, 그러니까 이건 그냥 벌어다 주는 거라서 계획 없이 꽁돈처럼 쓰니까 그런 거네요. 헐, 이해됐습니다. 오 번. 길게 가지도 않아. 그냥 딱 네 번째 문단에서 인연이 혁명적으로 미친년이라는 걸 바로 간파했다 나는. 어! <laughs> 대댓글. 그러니까 천하에 둘도 없는 완전 그지 같은 개, 응, 년이다 이거네요. 육 번. 내가 예전에는 이런 걸 보이면 주작이다 했는데 김구라 씨 사건 이후 믿기 시작했어요. 아, 신발. 알고 보니까 진짜 미친 것들이 너무 많아. 달달달달달. 김구라 이분 사건 어마어마했죠. 어. <clears throat> 대댓글. 진짜 악마 같은 년입니다. 진짜 아, 너무 무서워서 결혼하겠냐고 이거. 이 와중에 결혼을 엎겠다. 이게 진짜 사람입니까? 아니 꼴에 지가 엎으면 뭐 엎어는 지고? 헐, 뭘로 엎을 건데 뭘로? 어? <laughs> 정말 어, 아니 우리나라 땅도 별로 안 넓은데 하, 참 신기해요. 어, 신기합니다. 뭐 나야 좋지만. 감사합니다.